안녕하세요. 하오 김진환입니다. 오늘 여기는 지금 성수동에 와 있습니다. 저랑 오늘 같이 보실 브랜드는 스웨이드입니다. 스웨이드. 제가 입고 있는 옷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브랜드에서 정확히 어떤 방향성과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는지 어느 정도 보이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옆자리 비워놨죠. 이런 경우에는 보통 제가 누군가 <laughs> 디자이너분이나 디렉터분을 같이 모시고 촬영을 하는데, 오늘도 역시나 디자이너분과 같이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하는 것도 설득력이 있겠죠? 있는데 <laughs> 이제 브랜드에서 직접 옷을 만들고 디자인하시는 분이 나와서 같이 얘기를 하는 게 이 옷을 딱 볼 때 깊이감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훨씬 더 재밌게 보일 수 있죠. 사실 만든 사람이 나와서 이게 좀 얼마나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영화 GV 같은 거죠. 그래서 저희 디자이너분 이제 모시고 나와주시죠. 네, 저희 디자이너분, 스웨이드 디자이너분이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이드 디자이너 박우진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둘이 서 있으니까 머리가 <laughs> 굉장히 약간 저는 좀 유사한 부분 탈색을 하고 그 위에 염색을 하시는 그런 건가요?
네, 중간중간에 그냥 빼고 또 염색을 한 번 더.
아니 이것도 여러분 되게 멋있네요. 제가 이렇게 하려다가 안 했었거든요.
아,
빨간색 옛날에 했었는데 어쨌든 <laughs> 이제 전개 기간이 오래된 좀 브랜드는 아닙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신생 브랜드죠.
네.
네, 조금 신인 같은 느낌인데 이 스웨이드라는 브랜드에 대한 조금 간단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스웨이드라는 브랜드는 흔히 아시는 가죽 스웨이드.
네, 그렇죠. 가죽 스웨이드.
네, 근데 그거랑 철자가 약간 다른 게 SUE에서 SUA로 바꾼 거예요.
맞아요. 그걸 제가 자꾸 이름을 좀 잘못 읽었어요, 처음에.
저희 디렉터랑 저 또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계속 스웨이드 스웨이드 하다가 보니 귀엽더라고요, 그 어감이.
네. 네.
그래서 입에 착 붙는데 스웨이드로 하는 거 어떠냐 해서 이제 스웨이드라는 브랜드가 이름이 일단 탄생을 했고요.
네.
차분하면서 색감이나 이런 거는 펑키함을 주고 싶은 브랜드고 스트리트과 빈티지함을 더한 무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흔히 보면 이제 핀터레스트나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외국, 영국 런던 거리나 브루클린 같은 그런 거리에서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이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보일 수 있는 게 저희 목표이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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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정말 뭔가 스트리트에서 멋있는 분들이 이 스웨이드 옷 하나 걸쳐도 런던 거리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을 수 있는 그냥 그런 바이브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약간
보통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하고 조금 다른 게 아까 말씀드린 차분함, 제가 본 그 부분들이 좀 있고, 왜냐면 artwork이나 이런 게 화려해도 엄청 눈에 띄게 들어간다기보다는 그 스웩 같은 부분에서 뭔가 포인트적인 부분으로 들어가는 이런 무드들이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컬러감, 오히려 원단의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이 애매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애매하다는 표현을 쓰는 게 나쁜 애매함이 아니라 그러니까 잘 볼 수 없는 컬러들, 실제로 입고 계신 이런 약간 워싱이 들어간 퍼플과 블루 사이에 뭔가 명칭하기 힘든 컬러들 있잖아요.
네. 음,
그런 제품들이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조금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 두 번째 시즌인데 이번 시즌 테마에 대한 얘기를 한번 또 해보지 않을 수 없죠.
네. 네.
엄청 나 그것처럼 했다. 국어책 읽는 것처럼 했는데 <laughs> 시즌 테마에 대한 얘기를 안 하면 이제 서운하니까 네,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테마는 주제 이름은 일단 Backstreet Teens라고, 흔히 말해서 자기 개성을 펼치는 10대나 20대들 일명 말해서 스지라고 네.
스지? 스지?
약간 그 자기의 개성을 표현하는 그 사람들을 좀 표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네. 네. 아, 저는 무슨 스지탕 이런 거예요. <laughs> 이게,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자기의 개성을 표현한다라는 주제가 이번 시즌에서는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개성.
네.
그 개성이라는 단어가 최근에 진짜 많이 언급되는데, 내 무드와 뭔가 내 개성과 내 아이덴티티와 맞는다면 뭔가 이 스웨이드 오타나를 입었을 때 그 보여줄 수 있는 무드들이 확실히 있는 브랜드고, 착의 완성도라고 할까요?
네.
이 제품의 종류들이 꽤 좋아요. 뭐 평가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한번 봤으니까 꽤 좋고, 사실 오늘 남성복 위주로 많이 보겠지만 여성분들 아이템도 정말 괜찮은 게 많고, 그래서 저랑 아이템 같이 이제 디자이너님이랑 얘기하면서 몇 개 봐보고 중간중간에 입어보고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디자이너님이시니까 제일 내가 신경 썼다 난 요런 아이템, 아, 제 애착이 가는 아이템 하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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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애착이 가는 아이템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후드 집업인데, 제가 빈티지를 되게 좋아해요.
입고 있는 후드. 네. 네.
그래서 빈티지 쇼핑을 하다 보면 제 옷들도 이제 빈티지로만 많이 쌓여가게 되는데, 그 옷 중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teal이 되게 dirty하게 풀려져 있는 옷이 있어요.
네.
그거를 이제 이번 시즌에서도 약간 개성이라는 주제에 맞게 한번 풀어보자 라는 생각을 되게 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였는데, 이제 색감은 일단 세 가지가 있고요.
네.
피그먼트 워싱
네, 피그먼트 워싱 들어가고.
들어간 이제 퍼플이랑 그리고 블루 그레이 그리고 검정, 이렇게 세 색깔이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여기에는 뭐라고 써있는?
이게 스웨이드인데, 네, 맞아요.
아, 약간 날림 글씨가 완전 레터링이 날려서 이렇게. 그리고 후드끈이 없는 것도 의도하신 디자인이죠?
네, 이번 시즌에 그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제품의 후디들은 끈을 없앴고, 그리고 일반적인 그 워싱이 안 들어간 제품들은 후드끈이 달려 있습니다.
네. 네. 아.
저번 시즌 다 후드끈을 넣었다면 이번 시즌은 후드끈을 뺀 제품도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디자인하였습니다.
네. 사실 아까 저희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 스트리트에서 편하게 걸쳤을 때도 뭔가 멋있는. 근데 이 후드나 sweat 이제 디자인을 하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런 sweat 같은 거를 사실 만들다 보면은 artwork나 이런 부분들 제외하고 뭔가 구조적으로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 같은 것들이 사실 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이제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게 스냅이나 이런 것들인데 아예 약간 그런 디테일 후드끈을 빼버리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혹시나 받으셨을 때 후드끈이 없다고 놀라시지 마시고 <laughs> 이런 연출된 디테일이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후드끈 없는 게 그 전체적인 빈티지한 무드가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지퍼도 그렇게 막 반짝거리는 유광 느낌이 아니라 훨씬 더 빈티지한 이런 부자재라서 옷 전체 이 후드의 밸런스가 사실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또 있으시잖아요. 애정하는 아이템.
아, 그렇죠. 지금 하오님이 <laughs> 입고 계신 이제 새가 그려져 있는 후드 집업인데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 이것도 또 빈티지.
지금 제가 입는 거. <laughs> 아, 빈티지 베이스로.
네, 맞아요. 빈티지 베이스인데 이 프린팅이 지금 되게 약간 거칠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제가 갖고 있는 빈티지 옷은 진짜로 이렇게 찢어지고 그런 것들이 지나서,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고자 함에 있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할 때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의 일치를 네, 비둘기, 네.
아, 실제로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됐었는데. 머리가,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서태지 아이들이 나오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평화 비둘기,
네, 거기에 일정. <laughs> 네, 맞습니다. 이제 그것보다는 조금 더 이제 색감을 더 줘서 풍요롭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아니, 사실 이제 공장에서 사실 이제 스웨트에 이렇게 프린트 찍어서 이렇게 보내는데, 이렇게 나오면 사고라고 하죠, 보통. 이렇게 명확하지 않게 나오면 이제 사고 났다고 하는데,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걸 의도적으로 조금 프린팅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넣으신.
<laughs>
원단, 그러니까 제 원단 컬러랑 여기 프린팅 이 부분 조합이 진짜 좋아요. 사실 뭐 트위나 이런 걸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제 SS 시절 남자분들이 후드 하나 이렇게 입고 나서도 안에 뭔가 아트적 있는 티셔츠 같은 것도 입으실 때 사실 이런 식의 연출을 많이 하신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잘 구현이 돼 있는 후드 집업이라서 저는 이거보다 저는 이게 좋아요. <laughs> 요 제품 진짜 마음에 드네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미디움 사이즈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스몰도 있나요?
아, 저희가 미디움부터 엑스라지 사이즈.
아, 미디움부터 엑스라지까지.
네. 네.
제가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 입고 있는데 제가 몸이 조금만 더 컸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후드를 살짝 이제 딱 핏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디테일하게 이런 것들이 사실 너무 좋고, 하나 더 있잖아요.
핏하게. 지금 또 입고 계신 팬츠 더블 knee 디자인인데, 저희가 이제 빈티지 샵이나 이런 데 많이 가면 double knee 팬츠가 있는데 이제 그 double knee가 막 이렇게 앞에 찢어져 있는 looking을 많이 봐서 그런 looking을 여기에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가미하게 되었고요.
<laughs> 네, 팬츠. 네. 아, 이 안쪽에는 또 다른 원단을 일부러 이 티나는 컬러에 대신 거죠? 이 더블 안쪽에, 아, 찢어졌을 때 디스 뒷부분으로.
네, 맞아요. 네, 뒤에 보시면 가죽 탭이 있어요. 이게 스웨이드 재질로 저희가 포인트를, 네.
아, 브랜드 네이밍에 맞게 스웨이드 재질로. 이제 뭐 쇼나 이런 거 보시면 사실 요번 해에 이제 workwear, 그 다음에 뭔가 조금 빈티지나 밀리터리 베이스 옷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이 더블 knee 팬츠도 어떻게 보면 workwear가 시작인데, 여기에 이제 브랜드의 색깔을 어떻게 녹이느냐가 이제 브랜드가 트렌드를 반영하면서 자기네 아이덴티티를 어떻게 넣을까의 그건데, 이거는 스웨이드의 색깔이 정확히 보이는 팬츠죠. 그러니까 이런 리벳이나 이 double knee의 디자인 자체는 사실 많이 나옵니다, 지금.
네.
근데 거기서 이런 식으로 밑에 tone on tone이 되는 원단 돼서 디스 찢어졌을 때 안에 보이거나 이쪽 knee에만 여기가 이제 마감이 이렇게 데끼 쳐진 것처럼 쫙 다 벗겨져 있는데 이런 것도 그렇고 그레이도 있는데 이 친구는 조금 더 뭔가 은은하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즐길 것 같은 아이템이네요.
이거는 이제 은은하게 <clears throat>
제가 요거를 방 가격 들었는데 95,000원이 적하고 저희 영상 올라갈 때 이거 그러면 7만원 후반대로 해주시나요?
95,000원. 네네.
네, 79,000원이 세가 신기하네요.
75,000원.
나올 수 있나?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왜냐 디테일이 그냥 더블 knee 팬츠 모든 디테일이 다 있고 이런 식의 마감 디테일도 있고 안쪽에 원단까지 돼서 여기 찍고 뒤에 탭하고 하면은 디자인과 그 가격 조합이 너무 좋은데 요거는 진짜 좋네요. 요것도 미디움이 제일 작은 사이즈인가요?
이거는 이제 스몰, 미디움, 네, 스몰부터 라지까지 있어요.
아, 스몰 있어요. 아, 저는 이게 미디움인데 허리가 살짝 큰데 제가 스몰 입었으면 진짜 딱 맞고 베스트일 것 같아서 아까 말한 것처럼 workwear 이런 거 많이 찾으시니까 트렌드니까 팬츠에서만 이런 거 하나 입어줘도 좀 내가 트렌드 좀 아는 약간 이런, 아니 진짜 이게 중요해요.
네, 딱 네.
누군가 봤을 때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게 중요하니까 입고 있지만 추천드리는. 그래서 이렇게 보셨고 sweat 중에 cargo sweat 있잖아요. 카고 sweat 요거 한번 볼게요.
아, 네.
Cargo sweat 요게 진짜 귀여운데
일단 이 cargo sweat 팬츠는 이 주머니가 되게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일반적인 카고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튀어나오거나 붙어있죠.
붙어있죠. 그쵸?
네, 근데 이거는 3D 포켓을 살리려고 많이 이제 입었을 때 이렇게 튀어나오는 형태를 많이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일반적인 와이드 핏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앞에 tuck을 줘서 조금 더 이제 무릎이 튀어나오는 요즘 parachute 바지가 네, 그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네. Parachute 팬츠로. 이게 그러니까 저도 왜 좋았냐면은 보통 카고 팬츠가 뭐 이제 최근에 뭐 많이 나오는 ripstop, 그다음에 원래 많이 나오는 뭐 코튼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sweat는 잘 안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Sweat 잘 안 나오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sweat이나 원단 자체가 약간 두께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포켓을 짰을 때 근데 ripstop이나 이런 거는 아무리 입체 포켓 많이 벌려도 그 불룩한 느낌보다는 올라와 있는 느낌이잖아요.
한계가 네, 맞아요.
근데 이 sweat 자체는 이 원단 두께감이 있어서 사이드 쪽 입체감이 되게 좋아요. Sweat인데 카고 디테일이 있는데 입었을 때 그렇게 편해 보이지만은 않는 팬츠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입체감 덕분에 여러분들 많이 입으시는 베이지 컬러의 뭐 스니커즈 같은 것들, 아니면 요즘 뭐 또 팀랜드 많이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에 넣어서 아니 정말 그런 조합들로 입었을 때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사실 sweat로 된 카고 팬츠가 저는 국내에서 못 봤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완전 입체감을 살린 sweat cargo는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또 올리브 컬러 되게 제가 좋아하거든요.
아,
이 올리브 컬러를 사실 만들기까지 되게 많은 제가 보기에는 그 컨펌 과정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 컬러가 나왔다는 것도 되게 만족스럽고 다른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컬러감을 쓰는 그런 부분들도 이 팬츠에 담겨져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네. 아,
네, 이 제품.
그 다음에 저는 요거 한번 얘기 좀 들어볼게요. 요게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 뭐 간단히 한번 후드 셔츠.
네, 후드 셔츠.
네, 후드 셔츠.
후드 셔츠인데 이제 좀 다른 점은 카라를 빼고 후드를 넣어서, 네, 네, 카라를 아예 빼고 후드를 넣었고.
아, 그렇네요. 카라가 없네요, 이 친구. 네. 원단이 저는 요거 이제 ombre라고 하죠.
네, 맞아요.
요게 굉장히 이제 좋은데 이게 뒤에 후드가 붙어 있는데 후드가 진짜 메가리가 없어요.
아예 맞아요.
이게 좋아요, 저는. 이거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입고 계신 후드처럼 탄탄한 원단이 있는데 그런 원단으로 사용 안 하고 축 떨어져 있는 그런 싱글 원단을 사용해서 입었을 때도 이렇게 몸에 맞게 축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주고 싶어서, 그런 실루엣을 주고 싶어서 이런 원단으로 택해.
네. 네. 보통 이제 ombre 셔츠가 많이 이제 트렌드가 좀 보이면서 이 ombre 셔츠에 후드가 붙어있는 디자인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보통 그런 데는 이제 카라가 있고 뒤쪽 이제 목 부분에 이제 후드를 봉제해가지고 나온 게 많았는데, 그럴 때 이제 항상 보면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이게 뭐 멋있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ombre 컬러나 이런 게 화려하게 들어가면 좀 키치한 느낌이 나요.
네,
근데 키치한 느낌이 나는데 후드는 항상 sweat이 뭔가 각이 딱 잡혀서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입었을 때 옷이 약간 그 키치보다 좀 어려 보이는 영한 옷이 돼버리는 느낌이 항상 있었는데, 이 굉장히 메가리 없는 이 싱글 원단의 이 sweat이 후드로 붙어있는 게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심지어 앞에 후드끈도 메가리가 없어요. 저 옷이 너무 어려 보이고 좀 너무 영한 데랑 이 후드에 셔츠가 붙어있는데 되게 그 축 늘어지는 느낌인 거야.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건 스트리트 무드에서 입을 수 있겠다가 정말 한 끗 차이인데 그 한 끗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진짜 많이 들어요. 보통 보니까 이런 후드를 우리나라의 옷을 입으시는 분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사실 후드는 뭔가 각이 딱 잡혀야 되고, 그래서 사실 많이 시도하지 못하는 디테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가겠죠.
근데 사실 이제 뭔가 해외 쪽이나 막 이런 좀 멋있는 좀 슬림하고 이런 브랜드들 보면 그냥 후드 축축 늘어져 있어요. 네, 그리고 그게 뭔가 하나의 무드가 나오는 요소가 되는데 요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 셔츠, 이제 후드 셔츠를 꼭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요거 그래서 너무 귀엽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후드 썼을 때도 그 메가리 없는 그 느낌이 좋은 거예요.
네.
그냥 머리에 착 달라붙는, 네, 착 달라붙는 그 느낌이 좋은 건데, 그래서 요거 저희 ombre 셔츠에 이제 후드 들어간 요 디자인 아이템 제품 하나 받고, 아, 데님.
이렇게 눌러는, 네. 네, 이게 흔히 말해서 이제 oil washed denim이라고, 말 그대로 진짜 오일을 묻힌 것처럼 그런 워싱을 넣어서 데님을 준 바지이고, 중간중간에 이제 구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쵸. 네. 오, 요건 밑단도 거의 뭐 밑단까지 이렇게 아예 해진 연출로 이렇게 다 하신 거죠?
네, 해지게. 네, 맞습니다.
이 친구는 정가가 이제 8만 원대. 근데 8만 원대 데님에서 이제 디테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거 찾기가 사실 쉽진 않습니다.
음.
이 친구도 뒤에 가죽 탭이 있군요. 요 스웨이드의 가죽 탭이 있고, 그래서 이런 데님류, 지금 요게 컬러가 하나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저기 보면 또 컬러들이 있는데 저는 요 컬러가 너무 좋아요.
네,
이게 훨씬 더 무거운 느낌이고, 이제 원단 컬러랑 이 오일 워싱 들어가 있는 부분 컬러 그 조합이 진짜 진짜 무거운 느낌이 나서 너무 좋네요.
네. 네.
요것도 뒤에 이렇게 가죽 탭 있고, 저는 요거 둘 중에 뭐 더 좋아하세요?
아, 이 색깔. 저는 이거요.
아, 그래요? 저랑 취향이 많이 갈리시네.
<laughs>
<laughs> 팬츠류군들이 제가 지금 쭉 보고 있는데 라인업이 좋네요.
아, 네.
네.
디테일을 추가 많이 하려고.
네, 팬츠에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다 같이 네.
<laughs> 아, 미안해, 둘 다. <laughs> 그리고 요 오일 워싱 진들도 되게 괜찮고, 반바지가 이번 시에 나왔어요. 이제 여름 되면 남자분들이 사실 스타일링 하는데 쓰실 수 있는 아이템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반바지도 잘 안 입으시는 분들이 사실 좀 있단 말이에요. 보통 그래서 한국 남자분들이 어떤 식의 반바지를 입냐면 기장감이 좀 긴 걸 입으시거나 아니면 요즘에는 좀 아예 좀 숏한 거, 이렇게 중간 기장감이 좀 이제 죽었는데, 요거는 이제 사실 기장감이 조금 길죠.
네. 네, 맞아요. 무릎 아래로 내려가는
네, 이렇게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핏이고, 그 다음에 디테일 조금 얘기해 주시면,
carpenter 디테일에 일단 주로 신경을 썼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라벨이 검정색은 아이보리 스웨이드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청, 데님이나 이런, 네, 검정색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런 것들 검은색으로.
그리고 저희가 이번 시즌부터 바뀐 게 있는데 여기 안에 택이 있어요.
오, 네.
근데 이게 전 시즌에는 그냥 일반 기본적인 이 앞에 있는 스웨이드만 들어가는데 이번에 블루진이라고 새로 이렇게 개발해서,
스웨이드만 들어갔는데, 와, 폰트 디자인 좋다. 완전 상반돼서 좋은데요.
네, 네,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이죠.
네, 맞아요.
맞죠? 처음에 말씀하신 브랜드 그것처럼 이제 조금 얌전하지만 뭔가 그런 펑키한 게 섞여 있는, 아, 그 느낌이구나.
네. 네, 맞아요.
이게 역시 그래서 옷을 하나씩 뜯어보면서 얘기를 해봐야 뭔가 서사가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찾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laughs>
반바지를 사실 남자분들이 많이 도전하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 털 이슈라던가. <laughs> 아, 정말로.
아, 그죠.
아, 정말 저는 이제 그런 분들 얘기 다 들으니까 뭔가 털 이슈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반바지를 잘 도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조금 기장감이 있는, 사실 작년부터 조금 많이 보이긴 했어요.
네.
이런 완전 기장감이 7부는 아니고 한 6부 정도 되는 바지들이 많이 보였는데, 이 데님으로 된 거에서 carpenter 디테일, 그러니까 굉장히 조금 그렇죠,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바지에서 요거랑 요것도 연청 컬러가 같이 있는데, 아, 중청도 있어요.
네, 그 정도. 약간 자연스럽게 네. 중청도 있는데 중청이 지금 없어요.
아, 중청은 지금 없나요?
네, 네, 지금.
그럼 제가 여기 사진으로 혹시 이미지 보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네, 여기 중청은 여기 사진으로 제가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반바지 장점은 뭐냐면, 반바지가 입었을 때 착장이 좀 비는 느낌이 사실 들 수 있어요. 살이 많이 보이니까.
그죠.
근데 꽉 차 있으니까 사실 위에 그냥 반팔티 하나, 뭐 후드 하나, 밑에 스니커즈 같은 거 양말 좀 올려 신고 가방 툭 메고 다니면 여름에 이제 스트레이트 하시면 좀 쿨한 바이브가 나니까 요거 진짜 괜찮아요.
네. 네.
요거 good. <laughs> 요거 좋다.
저희 이제 바지류를 계속 봤는데 이제 슬리브 있잖아요.
네.
슬리브 여기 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이제 이런 게 조금 확실히 색깔이 좀 <clears throat> 많이 보이는 제품이죠.
그렇죠.
앞판 재원단도 사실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완전 그레이가 아니라 약간 이 뭐라 해야지, 보라빛이 조금, 이 뭐라 지칭하시는 컬러가 있나요 이거를?
네, 약간 네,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저는 이제 원래 검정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샘플을 보고 몇 번 보다 보니까 바렛 느낌을 원하더라고요.
네. 네. 아, 계속 뭔가 빈티지한 이런 느낌을.
그래서 이제 주황색에 이제 밤색 느낌으로.
밤색. Artwork도 되게 귀엽다. 제가 디자이너님 모시고 요거 들고 설명 주세요 하면 사실 하실 말씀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laughs> 아니, 맞잖아요. <laughs> 아, 왜냐면은 반팔에 artwork 넣는 건데 그거를 뭐 어떻게 설명해요. 맞잖아요. <laughs> 이제 그거는 이제 딱 누군가 아이템 봤을 때 그 느낌 차이인데, 이 밤색 컬러랑 주황색 들어가는 부분, 그리고 artwork에 들어가는 컬러들의 그냥 딱 봤을 때 옷이 되게 밸런스가 좋잖아요.
네.
그리고 이 친구의 면을 보시면 요게 이제 있네요. 그래서 절개를 한 번 더 넣으셔서 몸판 원단에 한 번 더 붙이시는 약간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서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브랜드 컬러를 보여주기에는 굉장히 좋은 느낌의 아이템이죠.
들어가서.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가방을 한번 볼 건데 이건 뭐예요?
이게 스노백이라고 저번 시즌에 나왔던 가방이에요.
네. 네.
그 색상은 이제 올리브랑 블랙 두 컬러가 있고, 일단 앞뒤에 이 높이가 다르고, 그래서 저희가 옷 같은 느낌을 많이 내기 위해서 일반적인 가방보다는 한 번에 이제 몸에 묻어나게, 네, 맞아요.
아, 네. 훨씬 더 플랫하죠. 딱 붙어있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메고 있는데도.
네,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디자인했던 가방이고요. 네, 앞에 배지들로 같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가방을 구매하시면 배지도 같이 드리는.
배지를 드리는. 아, 이런 가방도 이제 장점이 여러분들이 기장감을 조금 조절하실 수 있는, 이게 가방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몸에 딱 붙게 이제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뭔가 내가 이 붙는 느낌인데 좀 이 기장감이 좀 짧아서 더 그런 게 싫으면 이렇게 늘리실 수 있죠.
네.
사실 기장감 같은 거.
네.
이런 가방들은 매듭을 지었을 때 사실 어떤 옷을 입어도 여기 한 번 더 이제 포인트를 빼는 이런 느낌이라서 특히나 여름에 반팔티 같은 거 입으실 때 아까도 말했듯이 artwork가 뭐 있고 막 이래도 액세서리가 하나 들어갔을 때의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 사실 이제 레더 가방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워싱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올리브가 잘 안 나오거든요.
네.
진짜 많이 진짜.
네.
근데 이런 컬러 딱 포인트 되는 컬러를 하나 매면 여기에 이제 베이지 쇼츠 같은 거 입고 올리브랑 잘 붙는 컬러 같은 거 입고 반팔 같은 거에 캡이나 이런 거 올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 가방이 요거 말고도 또 괜찮은 게 많아요.
네.
요것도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전에는 이제 이렇게 러프한 스타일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진짜 크로스백 줄이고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완전 좀 빅 백이네요. 이거는 사이즈가.
네, 이거는 사이즈가 좀 크게 들어갔고 수납 공간을 좀 신경을 썼고요. 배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두 배지의 디자인을 다르게 해서
아, 가방마다 다르게 해서 뭔가 두 개를 사시면은 섞어서 채우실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느낌으로 조합도 할 수 있고 이 컬러 말고 퍼플 컬러가 하나, 네, 그 컬러가 예쁜데 지금 여기에 없어서 네.
아, 퍼플이 있어요? 괜찮아요. 여기 띄워드렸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 가방류가 다 괜찮아요.
어,
그리고 가방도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거든요. 가방도 가격이 좋아서 사실 저는 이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묶는 가방이 잘 없어요.
그쵸.
이제 있긴 한데 국내에서 요 정도 빈티지 워싱에 요런 컬러에 요런 가방 찾기 힘들기 때문에 요걸 포인트로 한 번 더 쓸 수 있는 느낌이라서 여름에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데님을 저희가 디스 들어가 있는 제품이나 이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더블 knee 제품 이렇게 봤는데 그냥 워싱 들어간 요런 제품이 있어서 그거 하나 볼게요.
네.
사실 이것도 제가 설명해 주세요 하면은 좀 곤란하실 수도 있어요.
아,
<laughs> 지금 워싱 진이니까 한번.
네.
네.
Cat brush washing이라고 고양이가 긁은 듯한 네, 이런 워싱 들어있고 일반 바지에서 이렇게 염색을 넣어서 이 색깔이 나오게 지금 보이시는 이제 밤색 같은 그런 색이 나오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브러쉬 칠을 해서 이제
네. 그쵸, 이제 여기. 네. 그러면 이 원래 그레이를 한번 워싱 돌리고 그 위에 이제 한 번 더 틴을 칠한 이런 거죠?
네, 틴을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핏이 전체적으로 이제 좀 더 와이드하게 뺀 느낌이어서 네, 맞습니다.
좀 더 messy한 느낌의 팬츠로. 아니 이게 되게 색이 좀 복합적이에요. 그냥 흑청 데님에다 발랐으면 조금 어색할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재원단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워싱 들어가는 걸 칠하니까 컬러가 한 옷 안에서 여러 가지 보이는 밸런스가 좋은 느낌이라서 이 팬츠도 되게 좋습니다. 사실 이제 디스나 double knee 같은 것들이 조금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조금 디테일이나 이런 부분보다 이 친구가 훨씬 더 이제 maxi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핏감이랑 워싱으로 같이 포인트 가져가시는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나요? 어우, 이거 좀 잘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 팬츠도 봤고 저희 니트 하나 더 보고 이제 마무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와서 찍어보니까 이 디자이너님 taste가 확실히 보여요. <laughs> 올리브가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이 친구가 이제 저번 시즌 제품이죠.
맞아요.
저번 시즌인데 이 스컬 해골 친구, 이 친구가 인기가 조금 많았다고 합니다. 혹시 이 해골 친구가 뭔가 숨겨진 의미나 이런 게 있나요?
저희 스웨이드에서 이제 심볼을 찾을 때 별과 해골을 주로 잡고 가자라고 했는데 그 두 가지가 공존했을 때 제일 예쁜 느낌이 뭘까 했는데 별 위에서 해골이 춤추고 있는 듯한 느낌을
네. 네. 댄싱하고 있는.
네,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했던
요것도 니트가 사실 살짝 오버한 핏이죠. 여기 제가 보니까 여기 아문 쪽 되게 넓고 약간 가오리 느낌처럼 떨어지는 그런 핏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계속 보면서 뭐 artwork도 artwork이지만 컬러에서 자꾸 이런 거 안 만드는데 약간 이런 것들이 보여서 되게 신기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려운 네.
이 니트는 지금도 계속 carryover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죠.
네.
그래서 이제 저번 시즌부터 이번 시즌에도 이제 SS에도 포함되는 제품이니까 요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여기 제품들을 꽤 많이 봤습니다. 저희 한 제품 10개 이렇게 봤는데 앞으로도 이런 컬러들이 많이 나오겠죠?
네, 그쵸.
계속.
그쵸. 이제 더 새로운 컬러도 많이 내고 싶고 더 다양한 스트리트 느낌으로 많이 표현하고 싶은 생각이 큽니다.
<laughs> 네. 그렇죠. 사실 지금은 이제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뭐 SKU는 딱 정말 필요한 SKU들이 있지만 원래 브랜드가 이제 불필요한 SKU들을 좀 만들고 해야 뭐 아시죠?
네, 그쵸. 네. <laughs>
<laughs> 이제 그냥 정말로 그게 여러분들 브랜딩이죠. 그렇죠? 브랜딩이 그런 게 있는데 이제 사실 두 번째 시즌이고 조금 이제 신생 브랜드니까 이런 컬러나 뭔가 워싱이나 이런 거에 대한 조금 taste를 가지시고 취향을 가지시고 아이템들이 좀 나오다 보면 조금 더 보시는 분들도 훨씬 재밌게 앞으로 보실 수 있는 브랜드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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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소감 한마디 하시면 고백 같은 거 하셔도 돼요.
아, 아, 아.
프로포즈 뭐 저희 채널 뭐든지 하셔도 됩니다.
<laughs> 더 스웨이드 앞으로 계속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새로운 스타일로 이쁘게 전개해 나갈 생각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뿐만 아니라 이번 이제 SS 제품들 이제 3월까지 쭉 딜리버리가 예정돼 있으니까 오늘 저희 영상 올라가고 나서 기획전에서 또 가격을 많이 또 이렇게 좀 꺾어주셨어요.
네.
그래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정말 반바지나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스웨트 이런 거는 다른 데서 조금 보시기 힘든 아이템들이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 다음 네, 그 다음 네, 맞습니다.
알림 설정.
까지 부탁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웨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